그러네.
이제 안 돼, 아, 오, 뭐야, 세네?
뭐라고?
아, 안 되는 게 없다고.
이거
아,
이거 솔킬인데?
짜일?
어,
어, 이게 안 맞아?
지었고.
난 그렇지.
아, 도망가야 나이스.
야, 당구 봤어?
봤어, 다 봤어.
해줘야 돼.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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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? 비전을 써서 맞았어. 응. 신드라 보여주려다가. 저,
됐어 됐어? 됐어 앞에 괜찮아?
아래, 아래 나 가고 있어.
당구 또 쳐버렸고.
아래쪽 괜찮아. 신드랑 둘 다 살아가지고.